안 되는데. 또 어떤 경우는 교회가 왜 저래? 이렇게 합니다. 근데 본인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나 정도면 괜찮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점점 좀 돈이 있거나 지식이 있거나 권세가 있을수록 이 기준이 자기 중심입니다. 자기는 괜찮고 남은 괜찮지 않은 거예요. 아, 좀 무서운 거죠. 그러다가 이제 좀 몸이 좀 아프기 시작하잖아요. 몸이 아프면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가는데, 그것도 가서 이제 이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압니까? 앉자마자 선생님, 제가 막 신경통 같아요. 이런 말하면 선생님 싫어하셔요. 내가 진찰해보고 내가 검사해보고 내가 사진 찍어보고 내가 알 건데 당신이 어떻게 미리 병명을 정하냐고 <laughs> 한 소리 듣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몸이 아프면 조금 약해져요, 사람이. 약해지면서 의사 선생님 말씀에 좀 귀를 기울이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뭐 무슨 약을 먹어야 되느냐, 뭐 수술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막 이렇게 약해져요. 그런데 또 하나 이제 고집이 하나 있어요. 사람들이 뭐냐면 영혼에 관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이고 잡히는 이 육체에 관한 것에 대해서 자신만만하다가 조금 아프면은 약간 약해졌다가. 근데 이제 또 마지막 남은 고집이 뭐냐면 영혼입니다. 영혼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죽음 뒤의 일, 이게 안 보이니까 여기에 또 막연한 고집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죽으면 그만이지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이러면 되는 거지. 뭘 복잡하게 자꾸 얘기하냐. 그러다가 뭐 죽으면 그만이지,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영국의 버나드 쇼 같은 사람이 그런 마음으로 살다가 죽게 됐어요. 그 죽기 전에 이제 자기 묘비명을 이렇게 새기라고 부탁을 했어요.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미처 생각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좀 자신 있게 살다가 몸이 좀 약간 약해지긴 해도 또 아까 말씀드린 고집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고집을 갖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 이래 빨리 죽을 줄 몰랐다. 우리 아버님이 92세 돌아가셨는데 우리 아버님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92세 돌아가시는데도 저는 창원에 있고 아버님은 거창에 계셨는데 거창에서 창원 오셔가지고 이제 금방 치료해서 올라가실 것처럼 우리가 볼 때는 상태가 위급한데 지금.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에 모셔야 되나 집으로 모셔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그 주간에 돌아가신 거예요. 병원에서. 그냥 누워 계시는데 연세가 많으시니까 심장이 멎어버린 거예요. 심정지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님 이런 주변을 보니까 이 준비가 전혀 안 돼요. 고향에 가도 그렇고 모든 게 준비가 안 돼요. 죽을 준비를 못 한 거죠. 그런 것처럼 막연한 이 고집이 있는 게 사람이. 그래서 뭐 배부르게 먹고 뭐 기분대로 살고 뭐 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데 막상 딱 죽음이 도달하면 아, 준비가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좀 자신만만하다가 몸이 조금 아파도 약간 약해지고, 좀 자신만만하게 고집을 피우고 있다고도 막상 죽을 때 되면 또 준비가 안 돼 있고, 이런 인생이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영혼의 문제는, 육체의 문제는 의사 선생님께 가면 되는데 영혼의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 와야 된다. 그리고 그 내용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여러분 성경은 아시죠? 우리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도 학교 다닐 때 세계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뭐냐? 성경책입니다. 어느 정도 팔렸냐? 2021년 통계가 이제 그 뒤에 통계 제가 못 봐가지고 2021년까지 70억 권이 팔렸어요. 70억 권이. 예. 어마어마하게 팔렸죠. 그래서 아마 지금 중고등학교 지금도 필독서 이렇게 보면 그중에 성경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정도는 읽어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 민주화 투쟁할 때 그때 보면 교도소에 들어간 정치범들이 주로 읽는 책이 성경책이었어요. 시간은 많고 다른 책들은 금방금방 끝나니까 성경책 한 권은 한참 읽어봐야 되니까. 또 어떤 분은 그 기회에 영어 성경, 영어 공부도 할 겸 그래서 읽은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70억 권이 팔렸어요. 더 팔렸겠죠. 뭐 2022년, 2023년 몇 년 더 지났으니까 2021년 말까지 70억 권이 팔렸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에 어느 정도 팔리느냐. 보통 2023년 한 해 동안 33만 권 정도 팔렸어요. 뭐 크게 많지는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성경을 읽어봐야 되는구나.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가 이제 책 읽기가 쉽지 않잖아요. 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안 다니니까 읽지 않는데 그래도 한번 기회 될 때 책을 한번 읽어보면 그 책 속에서 우리가 이제 귀한 걸 발견하는데 특별히 성경 안에 우리 영혼에 관한 문제를 기록해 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뭐라고 기록했는가. 오늘 읽은 이제 이 골로새 1장도 그 중에 하나인데 이 짧은 몇 절 안에 큰 범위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르고 교회를 다니지 않고 예수를 모르고 성경을 잘 읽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떠한 상태인가 하면, 이제 첫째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할 수 있어요. 무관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몸이 아프면 병원에 당장 달려가서 이렇게 하는데, 이 영혼이라는 것은 좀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는 영혼이 아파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발적으로. 아, 정말 내가 마음이 아프다. 또 정말 골치가 아프다. 정말 문제가 너무 복잡하다. 또 막 이래가지고 교회 와서 이렇게 하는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육체는 아프면 금방 병원 갈 수 있는데 영혼은 이게 잘 몰라서 무관심할 수 있어요. 무관심. 하나님 앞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거기서 좀 더 넘어가면 불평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모르면서도 내 인생이 왜 이렇냐, 내가 왜 태어났냐, 부모는 왜 나를 낳았냐, 막 이러면서 이제 불평, 불만으로 가는 수도 있어요. 그 무관심에서 불평, 불만, 원망, 시비 막 이렇게 합니다. 이러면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니까 결국 그걸 한마디로 탁 만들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지간이다 지금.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단어 하나가 화목이 나왔었죠. 요게 이제 해결이 잘 되면 화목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간에도 하다 보면 좀 서로 원수지간 같다가도 뭔가 해결이 잘 되면 또 화목하잖아요. 화목하게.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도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도 좀 뭔가 이렇게 막 무관심했다가 불평했다가 원망했다가 시비 걸었다가 막 하다가 결국은 원수처럼 이렇게 있다가 어느 순간에 화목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다. 이제 그 이야기를 본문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과정 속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한 그 어떤 내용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죽음 뒤에 어떻게 되나 이런 문제 때문에 생각을 하게 되고, 생각하다 보면 아 그러면 뭔가 준비가 돼야 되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도 가지고 소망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비행기 타보셨죠? 요즘은 이제 비행기 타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셔요. 뭐 제주도도 여러 번 갔다 오시기도 하고, 일본에도 갔다 오시기도 하고, 필리핀에도 갔다 오시기도 하고, 유럽에도 갔다 오시기도 하고. 제 기억에 저도 비행기를 탄 게 아마 그래도 제가 좀 빨리 탄 기억이 나는데, 1993년도인가요? 하여튼 그때 탄 것 같아요. 그 전에 제주도는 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때 제가 미국에 처음 갔었는데, 그때만 해도요, 비행기 타고 이제 내리잖아. 랜딩.
비행기 내릴 때요. 비행기가 안전하게 쫙 내리잖아요. 그러면요, 박수가 확 쏟아졌어요. 무사히 내렸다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굉장히 불안했던 거예요. 과연 이 쇳덩어리, 이 큰 쇳덩어리가 사람을 300명 또는 500명 싣고 하늘을 나를 것인가, 첫째, 두 번째는 과연 무사히 착륙할 것인가. 그래가지고 막 굉장히 불안하다가 무사히 비행장에 탁 랜딩하면요, 박수 확 살았다. 근데 요즘은 이제 워낙 많이 타시니까 전부 다 늠름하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전혀 뭐 불안한 것도 없고요. 얼마 전에 제가 또 이 귀산동, 창원 귀산동에 우리 장로님하고 이렇게 차 마시러 갔었는데, 거기 앉아 있으니까 마산항에 이제 거기 자동차, 우리 가까운 창원공단에 자동차 거기 있고, 자동차 실은 배인데 제법 크더라, 크기는. 엄청 이만한 박스 같은 배가 쑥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 눈앞에서. 그래서 장로님 보고, 장로님, 야, 저 쇳덩어리가 어떻게 바다에서 떠가나. 진짜 신기하다. 나무 같으면 또 모르겠는데 플라스틱이 모르겠는데 저 쇳덩어리 배가 어떻게 떠가냐. 또 그 안에 자동차가 또 거의 뭐 편집상 2000대 실나 보통? 자동차 보통 한 배, 자동차 보통 몇 대쯤 실지? 응? 한 5000대 정도, 5000대. 우리 배를 타봤거든요. 그죠? 5000대 정도, 5000대. 5000대 유라 이 집 동네 막 깔아놔도 한참 깔아놓을 건데 청청이 차를 넣어가지고 5000대 싣고, 그러니까 배 자체도 엄청난 무게인데, 여러분 자동차 하나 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 정도? 프라이드도 힘들죠. <laughs> 프라이드. 그거 5000대 실어가지고 그 바다 물 위에서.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다 믿음이 있는 거야. 저 배는 떠간다. 이 비행기는 뜬다. 그전에 믿음이 없었는데 지금 믿음이 있어. 결국 우리가 마찬가지. 지금도 우리가 이 영혼에 대해서도 우리가 죽음 뒤의 문제에 대해서 지금은 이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자체로 소망을 가진다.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또 은혜를 받고 또 죽었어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간다. 이게 믿음 소망인데 이거는 눈에 보이질 않잖아요. 어떤 사람은 근데 이제 보이는 것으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것은 믿을 필요도 없어요. 보이는 것은 소망도 가질 필요가 없어요. 보이는 거는 뭡니까? 사실입니다. 사실. 여러분 말 많이 영어에서는 팩트. 이거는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그 보통 왜 여러분도 다투다가 왜 이러잖아요. 팩트만 얘기해 이러잖아요. 막 추측해서 말하지 말고 사실만 얘기해 이러잖아요. 팩트만 얘기해. 우리는 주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과 소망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거든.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거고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우리 조선 땅에도 왔지만 아프리카 땅에도 가고 막 이렇게 갔었습니다. 저 막 남미에도 막 갔습니다. 근데 그 가보니까 그 마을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아프거나 또는 만삭이 된 임산부가 잘못 난산이 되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교사가 아, 안 된다. 저 산 너머 다른 마을로 가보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는 산 너머 가본 적이 없다. 이곳에서 이렇게 아프면 죽는다 그냥. 선교사 아니다. 저 산 넘어 가면 더 큰 마을이 있고 그냥 병원이 있다. 가자. 그 사람들은 우리는 가본 적이 없다. <laughs> 이런 거예요. 그 선교사 말 듣고 갔는데 사는 겁니다. 더 큰 마을이 있고 그 의사가 있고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 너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고집이 있는 거야. 나름대로. 자기가 보고 만진 것에 대해서만 고집이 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것에 대해서 너무 고집이 센 거예요. 여러분 좀 고집을 좀 해제하고 성경을 좀 읽어보세요. 70억 권이 팔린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심심할 때. 또 좋은 게 있습니다. 이게 잠 안 올 때. 읽으면 잠 잘 옵니다. 읽으면 금방 잠 옵니다. <laughs> 그래서 심심하거나 잠 안 오실 때 성경을 읽어보세요. 이 뭐 큰 책 아니라도 우리 또 필요하시면 아주 작은 것도 드리겠습니다. 얇은 거 하나씩 이렇게 따로따로 한 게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심심할 때 읽으면 그냥 신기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잠도 잘 오고 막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아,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구나 이렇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이 믿음 또는 소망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읽어본 내용 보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좀 원수처럼 무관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잘 모르는 이런 사이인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제시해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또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게 하셨어요. 여러분 왜 우리나라는 뭐 하다가 뭐 입에서 나온 게 뭐 도로아미타불이다 이런 말 하시죠. 어떤 때는 뭐 도루묵이다 하기도 하지만 서양 사람은 뭐라는지 압니까? 여러분 영화 보셨죠? 어? 미드, 미국 드라마도 보셨죠? 뭔가 일이 생겼는데 뭐라 그럽니까? Jesus Christ 이러잖아요. Jesus Christ. 맙소사, 번역은 맙소사 번역하던데 우리는 우리 입에는 도로아미타불이 붙어 있는데 또 서양의 기독교 나라들은 입에 붙은 게 Jesus Christ.
늘 하니까, 어릴 때부터 늘 얘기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쓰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이 우리 대신 십자가 지게 하셨어요. 십자가. 그래서 여러분 아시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 기점이 역사를 나누는 기점이에요. 학교 다닐 때 배우셨잖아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 뭡니까? AD, 기원전. AD. AD란 말은 라틴어거든요. 이탈리아의 고대 언어입니다. Anno Domini. 주님이 오시기 전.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반대로 BC, 예, Before Christ, BC 몇 년, 죄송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AD, Anno Domini, 주님 오신 이후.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중심으로 역사가 이제 갈라지는 거죠. BC냐 AD냐. 지금 우리가 2024년이잖아요. 어떻게 풀어 설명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지 2024년 이런 뜻입니다. 우리 같은 나라는 지금 대한민국은 옛날에 뭐 단기도 쓰고 이렇게 했는데, 또 불교는 불기도 쓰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다 서로 인정하면서 그냥 이 서기를 씁니다. 서기. 이 서양 기원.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지 2024년 되는 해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과 제가 잘 모르는 사이 어느덧 역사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영어로 역사가 뭔지 중고등부 때 배웠죠. History, History, His story. 그분의 이야기. 스토리가 이야기잖아요. 히스토리. 그분의 이야기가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조금 그렇지만 서양에 가면 모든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공으로 해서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유럽에 여러분, 동유럽이든 북유럽이든 서유럽이든 유럽의 어지간한 나라 국기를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십자가 들어있습니다. 나라 국기에. 그래서 우리로서는 좀 헷갈립니다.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인가? 예. 프랑스만 천주교 나라이기 때문에 그냥 3세기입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대부분 북유럽 쪽은 독일이 기독교를 북쪽으로 쭉 전파하는 바람에 대부분 다 십자가. 그래서 그 바이킹 족속들이 예수 믿고 다 변화돼가지고 지금 멋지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다 그 해상의 도둑들인데, 해상의 도둑들이 예수 믿고 다 <laughs> 변화돼가지고 지금은 세계 최고의 복지국가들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 나라 국기에 십자가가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가보시면 핀란드든 스웨덴이든 노르웨이든 덴마크든 다 한번 가보시면 그래서 역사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방법이 바로 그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받고 구원받아서 이제 하나님과 원수처럼 되었던 관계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 여러분 이제 화목이란 말은 또 다른 말로 화평, 또 뒤집으면 평화, 또는 평강 이런 말이에요. 이 평화라는 게 어떻게 오느냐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이렇게 개선이 되면 나타나는 게 평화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저런 것들로 해보지만 사실 평화가 많이 임하지 않습니다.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다. 여러분들이 이거 하면 평안할런지 저거 하면 평안할런지 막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과 관계가 개선이 되면 평안, 평화, 평강 이런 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가 생길 때 정말 참 평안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우왕좌왕합니다. 당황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술로 해결하는지, 마약으로 해결하는지, 뭐 어떻게 사고로 해결하는지, 막 다른 일로 혹 몸부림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관계가 개선되어서 평화가, 화평이, 화목이 이루어진 사람은 그때 기도합니다. 기도. 여러분 아시는 미국의 유명한 미국 사람이 제일 존경하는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링컨 대통령이 이제 노예를 해방하려고 남북 전쟁이 벌어지잖아요. 여러분, 노예를 끝까지 가지겠다는 사람은 남쪽 사람들인데 다 부자들입니다. 굉장히 넓은 땅을 가진 부자들이고, 노예를 해방하던 사람 북쪽인데 이분들은 부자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에 남북 전쟁이 벌어졌을 때 북군이 계속 밀렸습니다. 남군은 자원도 뭐 모든 게 다 풍족해서 전쟁이 그냥 또 훌륭한 장군도 있고 리 장군이라고. 그래서 계속 남군이 이겼습니다. 이 에이브러햄 링컨이 이제 이 국무위원들하고 회의를 할 때마다 너무 어려운 거야. 전쟁이 계속 지금 밀리니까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수심에 칵 섰는데 하다가 이제 링컨이 어떻게 하면 휴회를 선언합니다. 잠시 쉬었다가 회의를 하십시다. 그리고 이제 한쪽으로 갑니다. 비서는 안 한 겁니다.
대통령이 기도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실로 가서 들어가서 기도하면 비서는 바깥에다가, 우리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도 요즘 보니까 어지간한 카페나 식당도 다 바깥에 뭘 open, close 막 이래 걸더라고요. 요즘은 이제 거의 서구화 되는 것 같아요. 한국도 보니까 서양 사람처럼. 또는 뭐 밖에 언제 언제는 쉽니다. 탁 걸어. 미국 사람들 꼭 걸거든요. 그래서 대통령 기도로 들어가면 바깥에 비서가 뭐라고 겁니까? 대통령은 기도 중입니다. 대통령은 기도 중. 어떻게 보면 남북전쟁에 북군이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었는데 결국 북군이 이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예가 해방되었거든요. 북군이 이긴 저는 볼 때 뭐 다른 이유도 좀 있긴 있겠지만 최고 큰 이유가 뭐냐? 에이브라함 링컨의 기도 때문이다. 기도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하루하루 뭐 한 주간 한 달 염려할 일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근심도 많잖아요. 저 역시도 그렇고요. 제일 좋은 방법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이제 따님들은 친정 어머니에게 또 하소연할 수도 있고, 제가 볼 때 아들들이 문제가 같아요. 아들들 어디 말할 데가 없어. 할 수 없이 이제 부인에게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부인에게. 예. 성경에 보면 빌립보서 4장 6, 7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이 사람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도 기도로 돌파해 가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기회가 이제 있잖아요. 기회. 보통 기회를 붙잡으세요 이러잖아요. 기회를 붙잡으세요. 저도 그렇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보통 좀 우유부단해요. 사람들이 우유부단하다 보니까 아까 말한 버나드 쇼처럼 우물쭈물해요. 우물쭈물하다가 이럴 줄 알았다. 여러분 중에서도 아마 우물쭈물하다 늙으신 분도 계시죠. 어휴, 내가 어떻게 60대 됐나 이런 분도 계시고, 어떤 사람 우물쭈물하다 이미 학교를 다 졸업해버렸어. 우리 학생들 이제 그 명심해야 돼. 우리 여기 대학생들, 청년들 우물쭈물하다가 아저씨 아줌마 돼버려요.
금방 이 기회라는 게 금방 지나가 버려요. 기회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 딱 붙들어야 돼요. 제 기억에 제가 이제 1975년도 제가 대학 입학했는데 1974년 12월 25일 제가 고3 마지막 겨울이었어요. 그때 이 중에 저하고 비슷한 또래 대영각 호텔 화재 사건이 있었어요. 대영각 호텔. 12월 24일 이번 날 실컷 놀다가 늦게 잠들어서 25일 날 전부 다 잠에 퍼졌는데 불이 난 거예요. 대영각 호텔. 불이 났어요. 난리가 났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옥상으로 올라간 사람들 있죠. 헬리콥터가 헬리콥터 그 줄, 왜냐면 바로 앉지를 못해가지고 건물에 불이 붙었어요. 그 줄을 타고 올라간 사람 살았어요. 옷도 제대로 못 걸치고 했지만 서울 상공에 매달려 갔지만 매달려서 간 사람 살았어요. 그 줄을 붙잡은 사람 살았어요. 그 기회라는 게 우리가 어떤 기회를 붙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안 그러면 우물쭈물하다가 늙기도 하고 <laughs> 우물쭈물하다가 기회를 놓치기도 하고 우물쭈물하다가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회를 붙잡는데 오늘이 기회라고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셔서 부르셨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릴 때 이제 교회에 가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아, 얼마나 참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탁 붙잡아서 한번 성경도 한번 읽어보시고 또 교회도 한번 와보시고 계속해서 와보시고 또 질문도 하시고 하나님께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좀 탁 내어놔 하나님 이런 게 뭡니까? 좀 질문도 해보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그래서 믿음으로 사시고 소망 중에 사시고 그리고 나오는 게 사랑입니다. 믿음, 소망으로 살면 세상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런 복된 걸음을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